안녕하세요. 자유와 산입니다. 오늘은 일몰 산행하러 왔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시죠. 고고. <laughs> 여기는 길이 참 안 보여, 잘?
이따 밤에 어떻게 내려가지?
아, 잘 보여. 랜턴 키면 또 잘 보여. 그리고 여기는 결정적인 힌트가 하나 있어. 제 <laughs> 하트바위.
아, 그때 봤던 거?
응. 진짜 하트처럼 예쁘게 생겼지. 오. 여기까지 오는데 15분 걸렸네. 이곳은 마니산 정수사 코스고요. 정수사 주차장에서 약 5분 정도 오르면 하트바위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오시면 길을 잘 찾아오신 거고요. 거기서 한 10분 정도 올라가면 능선에 붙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능선 타고 쭉 따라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멋있다.
야, 멋있지?
아, 조금 앉아서 쉬었다 가자. 너무 멋있다.
이제 한 50분 왔다. 50분이 뭐야?
아, 너무 시원해.
한 45분 왔어, 이제. 그런데 이렇게 빵 뚫리는 게 나오네.
여보, 우리 콜라 딱 한 모금씩만 먹자.
어? <laughs> 콜라.
하나 콜라. 왠지 두 개 다 내 거 될 것 같아.
그럴까봐 내가 못 주겠어. <laughs> 여기서 먹으면 내가 먹을 게 없단 말이지, 이따가.
아우, <laughs> 영롱하다. <laughs>
4시 반이면,
오늘 일몰 진짜 이쁠 것 같아. 하늘 봐, 와.
벌써 저기 전조 증상이 보이잖아?
너무 예쁠 것 같아.
바다가 쫙, 은빛 바다가 쫙. 말 타고 다녀? <laughs>
아, 무서워. 아, 멋있어.
야, 왜 멋있어?
지금 시간 5시 40분이고요. 산행 시작한 지 약 2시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맞은편에 참성단이 보입니다. 일몰 시간은 7시 정도인데요. 여기서 저녁을 먹고 하산하면서 일몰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좋다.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
좀 앞으로 와야 되는데.
아, 그래? 자, 엉덩이를 들어볼게. 땡겨.
하나, 둘.
<laughs>
엉덩이 더 아프겠다. 그냥 일어나.
아, 귀찮아. 아, 누워야지.
야, 저 날쌘
몇 시간 기다려야 돼?
삼순에 저쪽으로 내려가서 저기 가서 보자고.
응. 이유는?
일단 하산하는 것도 그래도 안전하고 진철이가 그쪽 가서 보랬어. 일몰 방향을 보니까 여기보다는 저쪽이랬어.
아, 그래. 그분 말씀 들어야지.
그리고 맞아, 여기서 보면 첨성대 절로 넘어가잖아.
어.
근데 저쪽으로 가야 바닷가 그 은빛 볼 수 있잖아, 그지?
아. 아, 이게 겨울이냐, 봄, 가을이냐, 여름이냐에 따라서 이게 틀려.
맞지? 그러니까
정동, 정서냐, 남동이냐, 북동이냐, 그런 게 있어. 남서냐.
그랬어. 해 떨어지는 해 방향을 봐야 된다 그랬어.
그러네.
나 그 무슨 소리가 했는데.
보통 전문가가 아니시네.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그래서 좀 쉬다가 가지 뭐.
나 한 입만 먹을게.
싫어. 내 거야.
아, 그냥 내 거 이따가 한 입 먹으면 되잖아. 뭐 먹어?
한 입만이라며. 벌써 5번째?
치사하게.
아우, 햄버거 맛있다.
엄청 맛있네.
아우, 좋다. 아우, 나도 좀 누웠다 갈까? 야, 벌써 일몰 삘이 나기 시작해.
그러게.
바다가 반짝반짝반짝하네.
응. 그러게, 그러게.
예쁘다. 자, 가보자 더. <laughs>
아, 예쁘다.
이쪽 바위 색깔도 아까보다는 좀 더 달라진 것 같아.
너무 그렇게 감성적으로 표현하지 마, 그냥.
너무 감성적인가?
그냥 가.
아이고,
놓치지 마.
<laughs> 나버린다.
<laughs> 진짜 가만 안 둬.
차로 오면서
나니까. 여보, 여기 너무 높아. 나 붙잡아줘.
그냥 이렇게 오면 되는데? 어떻게 잡아?
됐다, 됐다.
<laughs> 어떻게, 발을 잡을 수도 없고. <laughs>
아, 오는 거 금방이야.
20분 만에 왔어?
오, 해도 되게 많이 졌어. 아까 간격보다 더 짧아졌네.
그러게.
아, 여기서 보자고 하는 거지? 당신 말이 맞네. 정상보다 여기가 훨씬 예쁘다. 가리는 게 없어서.
그지? 응.
왜?
야, 야, 너무 예쁘다. 아, 잠깐만.
내가 예뻐, 쟤가 예뻐.
당신이 더 예쁘지?
아, 그래, 그래. 아주 정답이었어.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일몰도 일몰대로 너무 예뻐. 어디? 나 어디에 이제 돗자리 깔아.
아니, 아니, 조금만 더 올라가서 저기까지 가서 하자.
저기 그럼 누울 데 있어?
저기 넓적하네, 바위가?
그래, 좋아. 이건 확실히 덥네, 경량 패딩은.
아니.
나 쟤 사망 안 했겠지?
괜찮겠지? 응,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쭈룩 미끄러져서.
아, 나 진짜, 씨. 왜 사망했어?
아니, 괜찮아. 까딱 없어.
다행이다. 너 애썼다, 야.
그냥 쭉 미끄러졌잖아. 쿵 하고 떨어져.
그래도 여기서 한번 툭 떨어져서.
봐봐, 괜찮은 것 같지?
너무 미안해.
커피 한 잔 줄까?
응.
야, 해가 이렇게 뻘거냐?
왜 안 빨개져? 이러다 끝나는 거 아니야?
좀만 더 있어보자고.
응. 아, 편하다. 아.
편하지?
응.
아, 편하다. 슬슬 가야 되겠다. 끝났어, 그지?
왜? 그래도 계속 빨간데.
좀 더 있어 볼래?
빨간 거 계속 봐야지.
감수성이 예민해졌어.
늙어서 그래.
안타까워라.
<laughs> 눈물을 흘려야지. 또. 나 우선 내 몸뚱아리만 내려갈게. 스틱까지 좀 부탁해.
그러지.
아, 나 여기, 나에게, 나, 어머, 어머, 쟤 뭐야?
왜?
아, 풀이야, 풀. 거민 줄 알았네.
<laughs> 여기 조심. 응, 됐어. 됐어, 됐어. 이쪽 발만, 어. 오케이.
일로 내려가?
아, 그쪽으로. 아, 예쁘다.
그러게. 야경 엄청 예쁘네.
오, 이렇게 예쁜 줄 몰랐네.
그러게.
와, 다리 엄청 예쁘다.